배달 장사, 안 좋은 상권에서 하면 망한다는 게 흔한 인식이죠. 항상 상권이 문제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이 영상을 바칩니다. 저희 매장은 인구가 3만 명 채 안 되는 부산 기장 일광읍에서 오픈하고 첫 달 매출 3천만 원을 시작으로 꾸준하게 3천만 원 이상의 매출을 올리고 있습니다. 우선 저는 예전부터 글이나 영상에서 말씀을 드렸었지만 배달 매장은 상권이 크게 상관이 없다고 했었습니다. 다양한 아이템이 옵션이 있고 약한 상권에서도 운영을 공격적으로 한다면 작은 파이더라도 최대한 많은 카테고리에 상위 랭킹을 잡아놓는다면 가능할 것이라 생각했기 때문이죠. 통영, 거제도, 기장 이런 타 지방에서도 문의가 올 것을 예상했기 때문에 다양한 전략을 준비해 놨었는데요. 그러던 중 기장 쪽에 정말 열심히 장기간 운영해 주실 사장님을 만나게 돼서 오픈한 지 3달 정도 되었는데 현재 3개월 차 리뷰를 보았을 때 6개월을 채우게 되면 다양한 카테고리에서 맛집 랭킹 상위권에 입성을 하고 큰 성과를 보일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저희 부산 기장 일광점 같은 경우에는 일광읍이라는 인구 3만 명의 이런 상권 안에 있는데요. 여기 1.5km 반경만 보셔도 주변에 이렇게 아파트들이 많지 않고 거의 산이나 바다가 껴있는 반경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 그런데 매출은 어느 정도 나올까요? 부산 기장 일광점은 5월 달에 오픈을 해서 첫 달부터 배민 매출만 2,930만 원으로 시작해서 지난달 매출도 배민에서만 2,900만 원, 그리고 이번 달도 아직 7월이 끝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3천이 넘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다양한 아이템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앞으로 두 가지 아이템이 더 추가돼서 배달비를 인상했을 때 줄어드는 수요를 추가적인 공급을 통해서 더 늘려서 매출은 3천만 원에서 4천만 원 기준으로 계속 맞춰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안 좋은 상권에서도 살아남기 위해서는 무조건적으로 다양한 카테고리의 아이템이 필수적입니다. 파이가 작다는 것은 경쟁이 작다는 장점도 있지만 최대치의 매출은 상당히 좀 적게 나올 수밖에 없기 때문에 예를 들면 김치찜 하나 가지고는 분명한 한계가 있죠. 그래서 저희는 물론 큰 브랜드 안에서도 샵인샵 아이템을 가지고 있지만 메인 브랜드를 두 개를 합쳐서 완전히 지방 같은 경우에는 4개에서 5개의 아이템을 넣어서 하나하나 무료 배달, 공격적인 운영으로 맛집 랭킹 최상단에 진입시키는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아이템이 많아지면 당연히 근무 효율이 안 좋아지지만 매출이 안 나오게 되면 결국에는 어차피 대부분의 시간을 놀고 있기 때문에 1인 12시간 기준 80만원 이하의 매출이 나온다면 혼자서 충분히 여러 브랜드더라도 할 수 있죠.
물론 저희 회사에서는 토핑폭탄 김치찜이랑 치밥대장 숯불구이 치킨 두 가지를 샵인샵으로 내드리는 것은 굉장히 특이한 사항에만 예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큰 상권은 여러 개의 아이템을 넣는 것보다 한 가지의 아이템을 효율적으로 더 공격적으로 몰아붙이는 게 더 높은 전략을 만드는데 더 효율적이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고, 읍 단위의 동네들은 수요랑 공급이 모두 적기 때문에 여러 개의 아이템을 넣는 것보다 다양한 아이템을 효율적으로 공격적으로 집어넣는 게 더 중요합니다. 이게 장사가 잘 되는 것은 본사만 잘해서 그런 게 아닙니다. 사장님이 어떻게 운영하셨는지, 앞으로 운영을 어떻게 하실 건지 한번 들어보시죠. 사장님, 요즘에는 좀 어때요?
요즘 어제는 한 130만 원 찍었어요.
네. 어제요? 아, 어제는 평일인데도 그랬나요? 수요일에?
예, 어제는 갑자기 그 김치찜이 한 군데서 단체 주문이 들어와가지고 130 몇만 원, 140만 원 좀 안 되게 팔았어요.
거기가 평균 매출이 지금 월 3천 이상 나오고 있잖아요.
이번 달에 예, 3천 정도 3천만 원 조금 넘을 것 같아요, 이번 달에는.
사실 그 부산 기장이라는 데가 어떻게 보면 사람들이 말하는데 안 좋은 상권이라고 하는 곳인데, 처음에 하실 때 좀 이렇게 괜찮게 매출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셨었나요?
저희는 그냥 제 임금비 정도만 나오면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했어요.
네.
한 2천만 원, 2,500만 원 나오면 다행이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사장님 지금 예상보다 좀 잘 되고 있는 거인 거죠?
예, 세 가지를 하는데, 예, 생각보다는 괜찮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나중에 조금 더 상점을 더 늘리려고요.
저희가 아직도 완전히 다 들어간 것도 아니라 반죽국수에 들어갈 것도 있고 치밥대장에 이제 샵인샵으로 또 들어갈 게 또 있잖아요.
네.
그래서 아마 총 5개가 될 것 같은데 너무 다행이네요. <laughs> 그러면 그 사장님 지금 가게 운영 깃발 같은 거나 뭐 운영 시간은 어떻게 하고 계세요?
네. 네. 깃발은 지금 김치찜은 8개고요.
네.
그다음 치밥도 8개.
네.
그다음에 소리 볶고 고기 질러는 지금 4개 해서 3가지 다 해가지고 20개 꽂혀 있어요.
그쵸.
네.
이게 사실 샵인샵이라고 해서 막 보통 이제 많은 뭐 깃발을 10개 꽂을 거야 해서 막 3개, 3개, 3개 막 이렇게 꽂는 경우도 많은데 저희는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하잖아요.
네.
확실히 주문이 쏠리고 랭킹이 올라가는 게 있어서 운영 시간은 그러면 지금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하고 계세요?
오전 9시부터 새벽 2시까지 하고 있어요.
그럼 그걸 혼자 하시는 건 아니죠?
네, 저희 직원이 9시에 오픈해서 7시까지 하고요.
네.
제가 4시에 출근해서 새벽 2시까지 하고 있어요.
사장님 지금 거의 안 쉬지 않으셨나요? 지금?
하루도 안 쉬고 있어요.
<laughs> 이렇게까지 이제 사실 배달 시장이 살아남기 진짜 힘들잖아요. 망하는 매장 진짜 많고.
네,
광고도 많이 쓰고 휴무도 없이 진짜 독하게 해서 좀 잘 된 것 같아요. 사장님 가게가 이제 어느 정도 또 매출은 확보됐으니까 이제 그 매출을 과 이제 리뷰 그리고 재주문 고객을 좀 쌓아놓고 이제 앞으로 좀 순수익을 제대로 만들어 가는 과정도 이제 시작할 텐데 그 부분은 네, 이제 맞아요.
네, 네. 네. 이제부터 순수익은 시작일 것 같아요. <laughs> 3개월 지나서, 예. 네,
초반에 이제 고객 확보랑 리뷰 잘 쌓아놨으니까 이제 충분히 이제 만들 수 있는 여력이 만들어진 것 같아요.
네. 근데 이거는 대표님 제 생각인데요.
네.
6개월까지 크게 마진 막 돈을 벌려고 하지 말고 한 6개월까지 이런 식으로 쭉 하다 보면은 딱 자리를 금방 잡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하면 더 완벽하죠. 이제 저도 다만 이게 힘든 걸 아니까 이게 막 저도 맨날 마음 약해져 가지고 그렇게 막 말을 잘 못하는데 직접 이렇게 해주시면은 안 될 리가 없죠.
근데 그렇게 예.
예.
근데 튼튼하게 뿌리 내리고 이게 튼튼하게 자리 잡지 않으면 밀려요. 왜냐면 새로운 메뉴들이 계속 나오고, 그러니까 김치찜 이렇게 하면은 김치 그 폭탄 토핑 폭탄 그 집이 맛있다더라. 이게 인식이 딱 될 때까지 한 6개월 걸릴 것 같아요.
아,
지금도 단골 손님들이 꽤 확보는 많이 되었거든요.
그렇죠. 예.
예, 재주문율이 사실은 상당히 높거든요. 저희가 영업한 그 달에 비해서는.
음.
재주문율이 높은데 동네가 워낙 작다 보니까. 근데 이제 상위 1, 2위권 안에 랭킹을 이게 찍어놔야지만 튼튼하게 이게 쭉 이어질 것 같아요.
그쵸. 사실 토핑이랑 소리벚꽃은 둘 다 그래도 1, 2등의 자리 잡은 걸로 알긴 하는데 리뷰 숫자를 정말 압도적으로 막 1,500개 막 이렇게 쌓아두면은 진짜 철옹성처럼 갈 수 있으니까.
음. 네, 네, 이제 그 기간이 한 6개월 걸릴 것 같아요. 빨리 와야 돼요.
음. 그러면 또 이제 나중에 또 6개월 지났을 때 또 제가 좋은 결과 여쭤보려고 또 연락드리고 계속 지켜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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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시키는 대로 잘할게요.
아, 사장님 정말 감사합니다. 아이템과 전략이 중요한 건 당연하지만 운영하는 건 사장님들의 몫이기 때문에 사장님이 시작부터 직원을 채용해놓고 배달 대행, 최대 운영 시간까지 영업시간을 세팅해 주셨고, 확실히 초반에 자리 잡기 위해서 저희 지침대로 광고비 또한 아끼지 않고 효율적으로 운영하고 계셨고, 과감하게 무료 배달도 굳건하게 진행하셨고, 배달 앱에서 페널티를 받을 만한 행동들을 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이 좁은 시장에서도 크게 매출을 올릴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영상이나 통화만 보더라도 정말 빡센 게 느껴지지 않나요? 배달 시장의 수요가 전체적으로 줄어든 지금 이 상황에 배달 장사로 높은 매출 그리고 높은 순수익을 만드는 것은 정말 쉽지가 않습니다.
현재 기장 매장도 제대로 된 높은 순수익이 나오지는 않는 단계이고 이제 서서히 만들어 나가야 되는 상태이지만 지금처럼 자리를 확실하게 잡아놓고 제가 드린 컨설팅까지 잘 활용하셔서 추가 매출을 올리신다면 충분히 동네에서 메리트 있는 매출과 수익을 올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달 장사는 사업의 본질 그 자체를 적나라하게 보여주는 작은 생태계 중 하나라고 생각합니다. 실제로 사업은 직장과 다르게 망하는 경우가 정말 굉장히 많고 자본적으로도 소자본을 들였다면 당연히 들어와야 되는 수익이 적은 거고 그만큼 몸이 고생해야 된다는 원리가 그대로 적용됩니다. 상권이 안 좋은 곳에 들어가게 되면 최대 매출이 낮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단점이 있지만 월 매출 3천만 원까지는 어떻게든 우리가 다양한 아이템을 공급해서 올릴 수가 있는 것이죠. 저희는 원칙상 메인 브랜드끼리는 샵인샵을 내주고 있지 않으나 아주 작은 특수상권에서는 특수사항으로 치고 반대로 큰 아이템을 2개에서 4개에서 5개의 아이템을 순차적으로 진입시키면서 장사를 시키고 있습니다. 서울 쪽에서는 배민원의 수요가 너무 크기 때문에 안 좋은 전략이지만 지방에서는 이게 유일한 생존 방법으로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은 어떤 상권을 가건 내가 제대로 방법을 알고 몸과 마음가짐이 준비되어 있고 좋은 아이템을 가지고 있다면 안 좋은 상권 그리고 안 좋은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방법은 있다는 것입니다. 창업을 생각하고 계신다면 항상 최악의 상황이나 변수도 계산하셔서 오픈을 하신다면 더 자신감 있게 체계적으로 시행착오 없이 가실 수 있기 때문에 무작정 창업하시기보단 여러 채널의 정보, 사장님들의 조언도 듣고 컨설팅도 받으면서 장사를 시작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망가진 배달 매장을 살리는 것은 업종 전환이 아니라면 거의 불가능에 가깝기 때문에 첫 단추를 잘 끼워야 됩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